하트는 어디 있어요?
하트는 여기 있다.
눈사람은 어디 있어요?
여자는 여기 있다.
어, 체리는 여기 있고요. 하트는 여기 있어요. 자, 체리는 어디 있어요?
태희는 여기 있다.
하트는 어디 있어요?
하트는, 하트는 여기 있어요.
눈사람은 어디 있어요?
여자는 여기 있어요.
다시 해봅시다. 잘했어요.
네.
자, 체리는 어디 있어요?
태희는 여기 있다.
하트는 어디 있어요?
하트는, 하트는 여기 있다.
눈사람은 어디 있어요?
여자는 여기 있지.
다시 해봅시다. 자, 서아야, 하트는 어디 있어? 하트는?
하트는?
하트는 여기 있어요. 알겠지요?
네.
체리는 어디 있어요?
태희는 여기 있다.
하트는 어디 있어요?
태희.
맨날 똑같아.
여기, 여기,
눈사람은 어디 있어요?
맨날 그래?
여자는, 여자는 여기 있다.
서아야, 다시. 자, 하트는 어디 있어? 서아야, 하트? 하트? 어.
하트 여기 있다.
하트, 여, 어, 하트는 어디 있어? 하트는? 하트는 어디 있어? 어, 거기 있지.
하트는 여기 있다.
자, 서아야, 체리는 어디 있어요?
태희는 여기 있어요.
하트는 어디 있어요?
하트는
똑같아.
태희.
<laughs> 눈사람은 어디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있다.
자, 다시. 하트는 어디 있어, 서아야, 하트. 하트.
하트 여기 있다.
하트, 하트 어디 있어, 하트. 하트 어디 있어?
하트 여기,
하트. 하트 어디 있어?
하트 여기 있다.
알았어요. 자, 체리는 어디 있어요?
태희는 여기 있다.
하트는 어디 있어요? 하트는 어디 있어요?
여기는 아니,
음, 눈사람은 어디?
아니 여기 있다.
눈사람 먼저 해봐. 하트 뭐, 체리 먼저를 왜 맨날 굳이 해?